정산도는 그래도 우리 상제님이 이러고 하니까 그거는 많이 안 갔어요. 근데 이 대순에는 상제님을 따지기 전에 사람한테 파고드는 거죠. 이게 사람들이 많이 모인 거죠. 군사가 많이 모였는지 내가 압니다. 군사를 모으면서 너희 개인적으로 많이 가지고 있기보다는 일로 좀 내놓고 힘을 키우자고 한 것도 내가 알아요. 하나, 지금이 어떤 때냐? 너희들이 사회에 진짜 역할을 할 때다. 근데 그걸 할 수 있는 법은 찾았느냐? 욕이 없어. 후천시대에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만 이야기했지 이걸 할 수 있는 법을 못 찾았다. 그래서 들고 어떻게 할 줄을 모르고 있는 거야. 왜? 국민들이 수준이 낮으면 자꾸 그 이야기만 해도 올 건데 국민 수준이 높아졌다. 이게 대순진리 방법으로 움직여갖고는 국민이 안 간다. 이제 모여있던 사람만 모여있는 겁니다. 그런 사람들도 이제 어떤 대안을 찾아서 빠져나가고 있는 중이니까 이게 이제 미치는 거죠. 안 빠져나가게 하려고, 와해가 안 되려고 이걸 지금 붙들고 난리가 났습니다. 대순만 그런 게 아니고, 아, 한 군데 내 뭘 하는 게 아니에요. 기독교도 불교도 순복음파도 뭐 전부 다 이래. 지금 단돌이 한다고 난리가 났어요. 빠져나갈까. 더 오는 건 잘 안 오니까 이거 놔두고 빠져나갈까 봐 난리가 났어요. 더 안 오거든. 불교도 기독교도 더 안 갑니다. 더 가는 거는 끝났고 머리 두 당에 얼만데 이게 뺏길까봐 난리입니다. 이거는 무슨 소리냐? 뺏길까봐 익한다라는, 너희들이 뺏기게 돼 있다라는 소리를 지금 하는 겁니다.